오늘은 우리가 걸어온 한 해를 좀 명확하게 정리를 하고 2026년 더호텔의 방향을 확실히 잡는 의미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2025년 결산 및 2026년 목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6년 저희 신사업 소개를 맡게 된 김명호 전무라고 합니다. 제 소개부터 드리면 저는 숙박업에 10년간 약간 종사를 했고 모텔 관리 업장은 1000여 개 정도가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마 저보다 모텔을 많이 가보신 분은 없다고 자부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맡고 있는 사업부는 더호텔 컨설팅 사업부랑 키움의 파트너스를 제가 겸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더호텔 컨설팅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숙박업 이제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한 좀 섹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요 공급 데이터 기반 사업 전망이라든지 현금 흐름이랑 미래 가치까지 제가 분석 리포트 제공하는 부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움 파트너스는 저희가 이제 위탁 사업부로 저희가 추구하는 모토는 이제 운영 스트레스를 완전히 제로에 가깝게 만드는 걸 목표로 잡고 있고, 맡기고 나니 통장에 3천만 원이 꽂혔습니다. 이 좌측에 보시는 게 실제 이제 고객 리뷰 사례고, 이분은 원래 대기업에 종사를 하시던 분인데 저희한테 위탁 맡기신 이후에 10년 만에 처음 제주도로 놀러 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도 직장 생활할 때보다 수익보다 거의 2배가 아니라 3, 4배 이상 지금 순수익 발생시켰고요. 지금도 매출은 3천만 원 이상 나오고 있고, 주중 어제 같은 경우도 160만 원에 마감했습니다. 위탁을 처음 하면 이제 어떻게 하냐, 상권 분석부터 진행하고 주변 시설이랑 이제 직접적인 경쟁업체 수를 다 일일이 조사를 합니다. 수기로. 그리고 합리적인 객단가를 설정해서 어느 정도 포지션으로 노출할지 정한 다음에 저희가 OTA라고 이제 노출 채널을 좀 관리해드리고 있어요. 아고다를 만약에 지금 한다 하시면은 수수료 17% 아마 나오실 거예요. 근데 저희는 10%에 하고 있고요. 이런 거는 저희가 또 나름 직영 계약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수수료를 낮게끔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이런 해외 OTA도 직접 등록해 보시면은 상당히 좀 번거롭고 어려우신 작업들인데 저희가 다 도맡아 해드리니까 좀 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시골 모텔 사장에서 강남 건설업 이사로 인생 역전한 임경재 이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전국의 숙박업 개수가 2024년 기준 59,619개입니다. 객실로 환산하면은 75만 6,965객실입니다. 매년 상승하고 있고요. 각각 운영하고 계시는 업주분들의 리모델링 평균 주기는 7년입니다. 물론 5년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진짜 버티고 버텨서 15년, 20년 뒤에 공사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리모델링을 무조건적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는 시설업이다 보니까 이 부분들이 저희가 이제 앞으로 선율건설이 나아감에 있어서 절대 작은 시장이 아닙니다. 제 호텔 순수라는 브랜드입니다. 좀 따뜻한 감성이나 자연스러운 무드 톤으로 좀 전 연령층 취향 타지 않고 누구나 편하게 느낄 수 있는 디자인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잠실에 이번에 이제 뭐 김정님께서 소개해드린 이제 매출이 잘 나오고 있는 하이브 같은 경우는 무채색 계열의 색상을 활용해서 평소에 지나다니면서 많이 볼 수 없었던 모텔의 디자인이거든요, 사실. 그리고 세 번째, 저희 가장 프리미엄 브랜드인 메종드 선율입니다. 하이엔드, 좀 고급 자재들을 활용해서 객단가를 잘 받고 싶은 니즈가 있는 건물주분한테는 어필하기 되게 좋은 브랜드라고 할 수 있고요. 직시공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비용은 낮아지고 품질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효율적인 공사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또 지속적으로 현장을 직접 관리함으로써 클라이언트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책임 AS나 하자 보수 부분도 저희가 직접 시공하고 감리하기 때문에 더 원활하게 체크할 수 있는 점도 확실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5년 한 해 우리가 어떤 성장을 해왔는지, 그리고 2026년에는 어떤 전략과 비전으로 움직일지를 정확하게 정리해서 공유드리는 시간입니다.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 모든 과정이 지금의 더호텔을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숙박업 거래 시장은 올해 정말 뜨거웠습니다. 2025년 월 평균 거래 건수가 작년 대비 142% 증가했습니다. 문의량은 약 3.5배 증가했고 검색량도 약 280% 이상 증가했습니다. 2030 청년 투자자, 은퇴 창업자 등이 유입이 되면서 숙박업 시장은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이 시장 변화의 중심에서 우리는 정확한 타이밍에 고객을 만났고 그 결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시장을 이끌어 나갔습니다.
이번에 매출액을 최대한 저는 끌어올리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6년도에는 좀 다 같이 좀 더 성장하는 더호텔을 만들기 위해서.
시장에서 뭔가 특별하고 차별화된 것을 내가 만나서 그것과 관련된 일을 한다는 거는 아무나에게 주어지는 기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숙박시설 대출을 꽤 했어요. 이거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우리 회사의 전문성과 확장성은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더 많은 걸 활용할 수 있고 더 많은 걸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2025년과 2026년 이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로서 이 영상의 마무리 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네, 저희 더호텔은 2025년은 확실히 증명하는 한 해였지 않았나 싶고, 다가오는 2026년은 저희 확장하는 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일단 저희가 기존에 했던 숙박을 넘어서, 그냥 숙박 중개를 넘어서 컨설팅, 위탁, 인테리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다 아우르는 더호텔 그룹으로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열심히 더 성장할 수 있는 모습, 또 노력하고 있는 모습, 또 우리가 진심으로 대하는 모습 열심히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